짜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최씨입니다. 자, 여러분께 별로 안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참치가 눈이 좀 안 좋더라고요, 요새 계속 보니까. 그래서 참치가 눈이 지금 약간 실명위기에 온 것 같아요. 눈이 동공이 확장돼가지고 눈이 줄어들지 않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걱정입니다. 지금 오늘 그래서 5시에 예약해놨거든요, 안과병원. 일단 참치 데리고 가서 한번 정확하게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과연 고칠 수 있는 병인지 아니면 못 고치는 병인지 지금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. 지금 확실히 나이가 있다 보니까 하나 둘씩 고장나기 시작하네요. 지금 와이프는 차라리 눈이라서 다행이라고 하거든요. 뭐 신부전이나 그런 거면 더 아플 거면 눈이라도 아픈 게 다행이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하나씩 고장나니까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가 없네요. 자, 일단은 참치 한번 데리고 가서 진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참치, 오늘 병원 가자.
며칠 전에 갑자기 제가 눈을 봤는데 눈이 좀 이상한 거예요. 동공이 커져가지고 막 완전 안 작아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엊그제보다 조금 눈 동공 사이즈는 좀 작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앞은 잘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. 좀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살짝 부딪히고 낯설어하고 그 움직임도 좀 둔해지고 저희가 막 서서 막 다가가면 조금 피하고 약간 회피 그런 반사 같은 게 좀 심했는데 요새는 저희가 확 다가가도 이제 피하지도 않고 도망가지도 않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아직도 앞은 잘 안 보이는지 않을까 싶어서
아프지 마라 참치야. 아프면 안 된다.
제가 인터넷으로 잠깐 찾아본 바로는 나이가 들어서 고혈압 때문에 망막이 박리되거나 녹내장, 백내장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녹내장인 경우에는 흰자가 엄청 충혈되고 아기가 엄청 아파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기가 참치가 별로 그렇게 아파하고 그런 것 같진 않고 흰자도 하얀 거 보면은 아마 이유 없는 망막박리나 고혈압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. 노화로 인해서. 약물 치료로 좀 회복이 좀 되는 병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진짜 가슴이 아프다. 확실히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하나씩 고장나기 시작하는군요.
참치는 굶고 병원 갔다 와서 먹자. 뭐 검사할 수도 있으니까.
응.
안 돼, 안 돼.
안 돼.
밥소리는 또 귀신같이 알아, 사료소리는.
귀신같이 하네, 밥소리는.
엄마 더 맛있는 거 줄게. 참치 이따 갔다 와서.
빨리 먹어, 얘들아. 할아버지 눈치채기 전에 빨리 먹어.
이미 눈치 챈 거 같은데? 봐봐. 귀신같이 알고 내 앞으로 왔어, 지금.
미안해, 참치, 네 밥은 없다.
밥상에다 밥 너무 바른 것 봐.
안 돼, 참치. 그거 버릇 나쁜 거야. 하지마. 누가 밥그릇에다 발로, 그래, 그렇게 내려놔야지, 그렇게. 얘 밥그릇에다 막 발을 얹으면 어떻게 하냐? 그럼 안 돼, 마. 참치. 아이고, 나왔네.
동공 엄청 커졌어.
동공 커졌어, 참치.
무서워?
걱정하지 마.
엄마 아빠는 어디 팔까봐?
너 안 팔아, 임마. 너 팔려가지도 않아, 이제 늙어갖고.
응, 너 늙어서 누가 안 데리고 가.
<laughs> 그게 누가 데리고 가냐, 너를.
이놈 새끼야. 맞아.
참치.
우리니까 너 이렇게 귀엽다고 하지.
그니까. 아이고, 눈 석탄 나온 거 보소.
참치야, 너 이제 혈압약 먹어야 된다. 고혈압이라니 어찌 된 거냐 이게 참치? 응? 참치? 참치군? 참차라봉. 왜 이렇게 세상 편안해 너? 어? 너 고혈압이래. 고혈압이라니 우리 참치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.
거기 물기 있을 텐데 엄마 샤워해서.
일로와.
아, 불쌍해.
아휴, 어떻게 하냐.
엄마 간다. 엄마 가. 엄마 만져. 어쩌? 어머야, 도망도 못 가요, 이놈 새끼.
아이고, 어떻게 하냐 참치.
여기 참치 계단. 참치 잘 오르던 계단. 여기. 알겠어? 올라올 수 있겠어? 아이고.
참치도 잘 올라가던 계단이잖아.
응, 참치 여기, 참치가 올라가던 계단. 위에, 아이고, 어떡하냐.
안 된다.
응.
안 보이니까.
참치 위에.
위에 있어, 위에. 참치 잘 올라가던 계단.
응, 참치 가장 잘 올라가던 계단이잖아, 여기.
올라갈 수 있겠어?
응. 거기 아래를 보지 말고 위를 봐야 돼, 참치야.
위를 봐야지.
어, 위를 봐봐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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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어, 위에. 아, 어떡하냐.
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안 되겠다. 데리고 올라가야 돼.
안 보이는구나.
응. 참치 놔봐. 엄마가 안아줄게. 놔봐. 옳지, 옳지. 놔봐. 엄마가 안았어. 괜찮아. 엄마가 안았어. 괜찮아. 가자, 가자.
올라가자. 발버둥 치면 안 되는데.
여기 안 돼. 올라가봐, 참치.
올라가.
맘마 먹자.
아이고, 거긴 잘 간다.
이제 알겠나 봐.
이제 왔던 데를 아는구나. 아이고 미, 안쓰러워서 어떻게 한대. 맘마 먹죠. 맘마 미야. 참치.
이제 알겠지, 참치. 어디 온지 알겠지?
맛있는 밥 먹자. 엄마 맛있는 밥 준디야. 에! 밥은 못 참지.
밥은 못 참는디야. 미치겠다, 진짜 참치.
이야, 밥 못 참는구나.
진짜 미치겠다, 참치 때문에. 이게 소리가, 참치야.
그니까. 자, 먹자, 밥.
엄마. 응, 다음에 나 먹을 생각.
바로 먹네.
응, 진짜.
<laughs>
얘가 참치가 밥 안 먹으면 진짜 죽을 병이에요. 채소 죽을 병, 진짜로.
그니까.
참치는 전발차고도 그날 밥 먹은 애거든요. 참치가 눈이 안 보이는 이유는 아마도 고혈압 때문에 망막박리가 일어난 것 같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일단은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하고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유 없는 고혈압일 수도 있고, 갑상선 항진증이나 다른 신장질환 것 때문에 인한 그런 고혈압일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피검사를 다 하고 올까 했는데, 스테로이드를 복용한 상태에서 피검사를 하면은 이제 호르몬 수치나 이런 걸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단은 혈압약을 먹으면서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천천히 먹어, 참치.
괜찮아, 참치. 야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아유, 깜짝이야, 씨.
그래서 혈압약을 지금 일단은 한 4일 정도 먹여보고 스테로이드를 끊어보고 일단 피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
아이씨. 에헤, 야, 니들 거 없어. 니들 거 없어. 움직이지 마. 야, 움직이지 마. 니네 아까 먹었잖아.
참치 그거 잠깐만.
야, 참치 할아버지 먹여야 돼. 할아버지 먹일 거야.
참치 이거 먹어, 이거.
허허, 이놈들 보소? 내 하이에나들이냐? 다르지 마. 어림도 없다, 이놈아. 어림도 없어, 다래, 저리 가. 어? 나 밥은 잘 먹네. 밥은 진짜 건강하게 잘 먹습니다, 여러분.
엄청 맛있는 거거든.
아, 그래?
응. 방금 너 병원에서 엄청 스트레스 받고 와가지고 이것저것 검사 다 하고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밥 안 먹, 오빠가 방금 딱 전에 아, 밥 바로 먹을까? 막 이러면서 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아, 참치는 무조건 바로 먹을 거라고 내가 그랬거든요. 밥 소리 나니까 바로 일로 제 쪽으로 달려오고. 귀여워 죽겠어, 이거네.
니네 뭐 참치 수호신이냐? 옆에서 뭐하냐?
야, 니네들 할아버지 지켜줘, 이거 진짜.
뭐야, 너 참에. 참치 어떻게 하냐? 당분간 스테로이드 끊어야 되는데. 끊을 수 있겠어, 참치? 얼굴 또 그냥 막 엄청나게 또 더러워질 텐데. 한번 참아보자, 참치.
스테로이드로 인한 가능성이 큰 거 같아, 내 생각에는.
없어, 이제 니네. 그렇게 막 다소곳이 앉아있어도 안 줘. 없다고. 공손하게 앉아있어봤자 없다. 이러다 참치 투병기로 바뀌는 거 아니야, 이 컨텐츠가?
그러고 싶지 않다.
그러니까. 다 먹었어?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, 참치. 아주 잘했어.
자, 그거나 그거 먹어.
달에 없다고 니 거는. 아까 먹었잖아, 너는.
내일은 눈 좋아져 있어, 참치? 약 먹었으니까.
내 눈 좀 좋아져라. 집에 있은 게 멀쩡하네 또. 눈만 안 보이다 집 뿐이지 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, 참. 그래서 튀어.
그래도 좋냐 참깨? 아이고 참나. 아이고 그래도 핥아준 거 보소.
입 냄새 맡는 거잖아, 지금.
아, 이 싹을 그거였어요?
맛있는 냄새 나니까.
이 목적이? 이 싹을 진정 할아버지 위한 게 아니었구만. 자, 참치 치료가 일단 진행 중이고요. 어쨌든 영상 끝내겠습니다, 여러분. 참치 경과는 계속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또 봐주십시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최씨는 물러가겠습니다, 여러분. 바이!